사월 이십일 묵상. 하나님을 모독했나요? 그가 하나에게는 오 달란트를, 다른 하나에게는 이 달란트를, 다른 하나에게는 일 달란트를 주되 각 사람에게 그의 개별적인 능력에 따라 주고 곧 여행길을 떠나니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오 절. 예수님은 우리가 자기 능력을 잘못 판단할 수 있다는 경고의 의미로 금달란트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이 비유는 자연적인 은사에 관한 게 아니라 성령의 은사에 관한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적 능력을 자연적 능력으로 측정해서는 안 됩니다. 영적 능력은 지성이나 교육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으며 하나님의 약속으로 측정합니다. 영적으로 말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보다 더 적은 것을 얻으면 조만간 우리는 하나님을 비방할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당신은 내게 능력을 주신 것보다 더 많은 것을 기대합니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또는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맡기신 일에 충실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영에 관한 문제일 때는 절대로 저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지 마세요. 자연적인 한계를 고려하지 마세요. 우리가 성령을 받았다면 하나님은 무슨 일이 있어도 성령의 역사가 우리 안에 나타나기를 기대하십니다. 비유에서 합당하지 않은 종은 매번 자신을 정당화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는 주인의 요구가 너무 높다고 불평하며 주인을 비방하고 자신이 요구받은 일에 대해 의심과 걱정을 표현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시리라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을 잊고 있지는 않나요? 걱정한다는 것은 합당치 않은 종이 암시한 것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게으른 사람은 늘 불안한 자기 연민에 젖어 기회가 제대로 주어지지 않았다고 늘 말합니다. 영적으로 게으른 사람은 하나님께 이와 같습니다. 영적인 문제에 있어서 당신의 능력은 하나님의 약속으로 측정한다는 것을 결코 잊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행하실 수 있나요? 당신이 어떻게 대답하느냐는 당신이 성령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